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제 채널에서 마이바흐 차량을 많이 소개하고 있는데 그중 보기 드물게 어쩌다 한 번씩 들어오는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사 인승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벤츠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차량으로 육천 씨씨 브이 십이 기통 출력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십 년식의 차량으로 보시는 대로 세로 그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로 라이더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변경된 세 줄 day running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으며 전체적인 도장 컨디션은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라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본네트 lid부터 전면부 유리까지 스톤 칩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과 운전석 쪽 측면부도 휀다, 도어, 뒤 휀다까지 광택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전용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으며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크롬 몰딩, water spot 없는 깔끔한 크롬 몰딩 상태를 보실 수 있겠고요. 전 좌석 모두 ghost closing door 기능 들어가 있으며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뒷도어도 네, 잘 되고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휠 컨디션, 이쪽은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C필러 부분에 보시면 고급스럽게 마이바흐 엠블럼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마이바흐 차량으로 뒷도어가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지는 라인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실게요. 후면부 보시는 대로 트렁크 lid, 범퍼 도장 컨디션, 광택도 굉장히 좋고요. 크롬 몰딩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 네, 적재 공간, 골프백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 적재 공간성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쪽으로 보시면 우퍼가 들어가 있고요. 어, 트렁크 하단부 보시면 추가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변경된 크리스탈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펜다, 도어, 앞 펜다까지 도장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뒷타이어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조금씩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이렇게 휠 컨디션 모두 보셨고요. 이 차량은 실내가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사 인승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공간 보시도록 할게요. 일 열 공간 한번 와봤습니다. 보시는 대로 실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화사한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요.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이염 없는 깔끔한 가죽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도어 쪽부터 센터 라인까지 투톤의 가죽과 피아노 lacquer trim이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메모리, 전동, 마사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필러 쪽 보시게 되면 포디 부메스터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변경된 스티어링 휠과 wide cockpit dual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엔진 체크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하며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십오만 삼천삼백칠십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핸들 앞쪽으로 반자율주행 가능한 Distronic Plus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일 점 칠 인치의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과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마이바흐 전용 아이더블유씨 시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풀 오토 에어컨 버튼과 센터 쪽에 보시게 되면 미디어 버튼과 drive mode select 버튼, 전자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조그 다이얼과 그리고 옆쪽으로 볼륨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록박스 안쪽에 보시면 에어 밸런스 들어가 있는 모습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상단에 two 채널 블랙박스와 고급스러운 frameless 룸미러, 그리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일 열 공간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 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열 공간 와봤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 인승 차량으로 가운데 격벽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편안한 포지션으로 탑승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좋고요. 앞쪽에 보시면 후석 모니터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메모리, 전동, 마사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조수석 뒤편은 reclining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으로 보시면 포디 부메스터 스피커가 총 세 개가 추가로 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쪽에 개별 에어 벤트와 개별 공조기 컨트롤 버튼, 그리고 컵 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컵 홀더는 냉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니터 조작이 가능한 리모컨 보관 중이고요. 가운데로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대와 운행 시 간단히 업무를 보실 수 있는 작은 테이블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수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헤드셋도 두 개 모두 보관 중입니다. 상단에 파우더 룸미러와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글라스 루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오늘 만나보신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차량 이천이십 년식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금액 또한 너무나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서 이 차량 스펙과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사 인승 차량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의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신차가 삼억 이천 가까이 호가했던 차량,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육천구백구십만 원에 육천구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현금 할부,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모두 가능하시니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출고, 사후 관리, 장거리 탁송까지 꼼꼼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저는 수원 SKV1 모터스에 위치해 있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믿고 보는 도은차야, 매일매일 새 차 같아. 여성딜러 꼼꼼하게 미소로 길을 밝혀줘. 믿고 봐도 중고차도 반짝반짝 믿고 봐 도은차, 여기서 시작해봐. 친절함이 가득 차고 투명함이 여길 채워.